칠십이 시간 만에 동맹 지도가 뒤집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 발언으로 한국은 단숨에 일본을 제치고 전 세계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말 한마디에 동북아의 균형이 흔들린 바로 그 순간 일본의 독도 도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본은 보란듯이 한국을 도발했지만 한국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역시 한국은 일본의 상대가 될 수 없어.
세계가 비웃고 조롱하던 한국의 칠십이 시간 침묵. 칠십이 시간 침묵은 사실 일본의 조작된 지도를 정면으로 뒤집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곧이어 국제회의장에서 단 한 줄의 문장이 공개되는 순간 한국을 조롱하며 시끄럽게 굴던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한국의 칠십이 시간 침묵은 어떻게 동맹과 세계 질서를 통째로 바꿔버린 걸까요?
지금부터 그 실체를 미군 해군 정보국 분석 장교인 저 에반 리드와 함께 알아보시죠.
천지가 개벽한다는 말이 있죠. 그런데 천지가 개벽할 당시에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황이 바뀌고 한참 뒤에 나 그 변화를 알아차립니다. 당시에 저도 그랬습니다. 당시를 간단히 말하자면 칠십이 시간 만에 미국의 동맹 지도가 바뀐 날이었습니다. 일본은 동북아의 핵심 파트너 자리에서 밀려났고 그 자리를 조용히 침묵하던 한국이 차지했습니다. 일본의 경제는 하룻밤 사이 사백억 달러가 증발했고 한국은 세계의 신뢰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손에 넣었습니다. 이 모든 거대한 반전은 단 한 번의 무모한 독도 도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칠십이 시간 전 워싱턴 상황실을 찢어놓을 듯 울리던 그 날카로운 경보음. 제 삼십 년 군 생활 중 가장 불길한 소리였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붉은색으로 점멸하는 지도 위 일본 이지스함 세 척이 정상 항로를 이탈해 독도를 향해 직선으로 질주하고 있었습니다. 명백한 공격 대형. 하지만 도쿄는 단순 훈련이라는 짧은 전문만을 보내왔고 서울은 기이할 정도로 무거운 침묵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동맹국 간의 데이터 링크가 끊기는 순간 저는 무의식적으로 주머니 속에 낡은 나침반을 꽉 쥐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한국전쟁 때 쓰셨다던 낡은 나침반. 불안할 때마다 만지는 습관이었지만 그날따라 나침반의 바늘이 유독 심하게 떨리는 듯했습니다. 상황실 요원들이 고함을 지르는 사이 제 등줄기에 식은땀을 흘리며 나침반의 바늘처럼 불안에 떨었습니다. 혼란스러운 공기가 일순간 얼어붙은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선 직후였습니다. 그는 스크린을 노려보며 나지막이 그러나 서늘하게 말했습니다. 그 누구도 독도를 건드리면 그들은 전멸할 줄 알라는 경고를 보내라. 듣는 사람의 숨을 멈추게 만드는 발언이었습니다. 이어서 덧붙였습니다. 일본이 지난 오십 년 동안 우리를 속여왔을지도 모른다. 그 한마디는 경고했던 동북아 안보 지도가 제 머릿속에서 균열을 일으킨 순간이었습니다. 대통령은 흔들리는 제 눈을 보며 지시했습니다. 서울로 가서 그들의 침묵이 겁인지 아니면 덫인지 내 눈으로 확인해라. 인천공항에 내려 마주한 서울. 전쟁의 공포는커녕 비현실적일 만큼 평온했습니다. 점심시간의 웃음소리, 활기찬 배달 오토바이들. 이것이 폭풍 전야의 고요함인지 현실 부정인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외교부 김세준 국장은 제 불안한 시선을 읽고 덤덤하게 말하더군요. 에반 소령, 침묵은 때로 가장 날카롭게 칼날을 가는 소리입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칼날이 이미 제 목 밑까지 와 있다는 것을요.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제 태블릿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화면을 켜자마자 일본 내각정보조사실의 수석 전략가 다나카의 깐죽거리는 얼굴이 튀어나왔습니다. 워싱턴 정가에서 설계자로 불리지만 실상은 비열한 모사꾼인 그가 비릿한 웃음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어이, 에반 소령. 서울 공기는 어때? 패배자들의 냄새가 나지 않나? 다나카, 이건 명백한 도발이야. 당장 멈춰. 도발. 한국이 입도 뻥끗 못하고 있잖아. 침묵은 곧 동의야. 촌스러운 한국 놈들은 겁먹어서 숨어버린 거라고. 낄낄. 그는 와인잔을 흔들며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쓸 보고서 결론은 이미 정해졌어. 한국의 무대응으로 인한 일본의 합법적 점유. 알겠어. 헛소리 쓰면 내 연금이랑 커리어는 끝이야. 알지. 뚝. 통신이 끊겼습니다. 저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태블릿을 침대에 집어 던졌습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자식, 할아버지가 지킨 나라가 저런 양아치 같은 놈의 시나리오대로 무너지는 걸 보고만 있어야 한다니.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산소 깊은 터널을 지나 도착한 동해 해양통합통제기지. 그곳은 침묵이 아닌 수백 대 서버의 낮은 진동 소리로 웅장하게 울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장교의 설명을 듣는 대신 직접 메인 콘솔 앞으로 다가가 로우 데이터를 띄웠습니다. 화면을 보는 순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일본 함대의 예상 경로와 실제 데이터 사이에 치명적인 괴리가 보였습니다. 잠깐, 여기 데이터 스트림이 끊겨 있습니다. 이 정도 오차면. 제가 모니터의 붉은 영역을 가리키자 장교가 고개를 끄덕이며 차갑게 덧붙였습니다. 맞습니다. 한국의 보정 데이터가 없으면 그 레이더 사각지대에서 일본 지피에스 오차는 최대 십이 미터까지 벌어집니다. 좁은 해역에서 십이 미터 오차라니 그건 항해가 아니라 자살 행위입니다. 그럼 일본 함대는 눈을 가린 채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는 겁니다. 서로 충돌해서 침몰하는 건 시간 문제죠. 저는 주먹으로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다나카, 이 멍청한 자식, 눈을 가린 줄도 모르고 큰 소리를 쳤구나. 일본의 화려한 언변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약점. 이것은 누군가가 알려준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찾아낸 첫 번째 반격의 실마리였습니다. 본부와의 통화에서 상관의 목소리는 차갑다 못해 살벌했습니다.
에반 소령, 자네 지금 제정신인가? 일본 측 자료는 완벽해. 자네가 올린 보고서 때문에 국방부가 발칵 뒤집혔어. 하지만 현장 데이터는 다릅니다. 일본 시스템의 오인식률이 사십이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대로면 그만 삼십 년 협력 라인을 흔들지 마. 이번 일로 시끄러워지면 자네는 불명예 제대야. 연금도 명예도 박탈될 걸세. 알겠나? 전화가 끊겼습니다. 불명예 제대. 군인인 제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손이 떨려왔습니다. 그냥 눈 감으면 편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주머니 속 나침반의 날카로운 모서리가 제 손바닥을 찔렀습니다. 피를 흘려 진실을 지켰던 할아버지. 그 앞에서 비겁한 손자가 될 것인가. 저는 떨리는 손으로 김 국장의 힌트를 되새기며 스스로 반박 논리를 세웠습니다. 거짓된 동맹은 미 해군을 더 위험하게 만든다. 저는 제 명예를 걸고 다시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데이터 포렌식 팀과 밤을 새웠습니다. 김 국장의 조언인 노이즈가 없는 곳을 보라는 말을 되뇌며 저는 일본이 제출한 해저 지도를 픽셀 단위로 뜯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새벽 네 시 마침내 찾아냈습니다. 자연 상태에서는 절대 존재할 수 없는 완벽한 직선의 노이즈. 그것은 인위적인 수정의 흔적이었습니다. 찾았다. 우리가 찾아낸 왜곡 구간은 전체 지도 데이터의 겨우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삼 퍼센트가 일본이 지난 이십 년간 주장해온 독도 논리의 백 퍼센트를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의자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다나카, 네 놈들의 가짜 쇼는 여기서 끝이다. 전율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습니다. 김 국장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들의 떠들썩한 소음과 달리 한국의 침묵은 이미 칼날을 다 갈아놓은 상태였구나. 국제중재센터 회의장. 드디어 설계자 다나카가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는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거대한 삼 디 홀로그램을 띄웠습니다. 여러분, 이 완벽한 데이터를 보십시오. 이게 바로 일본의 기술력입니다. 한국, 하, 감성팔이나 하는 그 나라가 무슨 증거가 있겠습니까? 그는 저를 보며 킬킬거렸습니다. 에반 소령, 멍청하게 앉아있지 말고 뭐라도 좀 말해보시지. 아, 할 말이 없나. 세계 각국 대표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다나카의 승리가 확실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떨지 않았습니다. 주머니 속 나침반을 꽉 쥐었습니다. 진정한 애국은 오류를 덮는 것이 아니라 바로잡는 것이다. 저는 심호흡을 한번 하고 누구의 도움도 없이 홀로 일어섰습니다. 미 해군의 명예는 진실 위에 서 있습니다. 거짓된 데이터로 지켜지는 권위라면 우리 스스로 거부합니다. 저는 레이저 포인터로 홀로그램의 구석, 그들이 미처 지우지 못한 인위적 노이즈를 정확히 타격했습니다. 이것은 데이터가 아니라 창작물입니다. 뭐, 뭐라고? 이 미친 미국 놈이 다나카가 당황해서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본 함대의 예상 경로와 실제 위치는 십이 미터나 차이가 납니다. 당신들은 지금 눈을 가린 채 자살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버튼을 누르자 화면이 붉게 변하며 일본이 조작한 삼 퍼센트 가짜 데이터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회의장이 뒤집어졌습니다. 세상에, 저게 다 가짜라고? 일본이 우릴 속였어. 독일 대표가 경악하며 소리쳤고 영국 대표는 혀를 찼습니다. 저런 사기꾼들을 믿었다니. 다나카의 얼굴이 흙빛으로 변했습니다. 아, 아니야. 꺼. 저거 꺼버려. 완벽했던 설계에 생긴 치명적인 균열. 그제야 저는 옆자리에 김 국장을 보았습니다. 그는 저에게 묵직한 고개의 끄덕임으로 경의를 표했습니다. 회의 후 김 국장이 저를 데려간 곳은 기지 깊숙한 비밀 기록실이었습니다. 먼지 쌓인 낡은 바인더 속에서 저는 믿을 수 없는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제 할아버지의 전투 보고서 사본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 낡은 종이를 넘겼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겨울, 독도 인근, 추위가 살을 파고든다. 미군들은 한국군을 거지 군대라 불렀다. 하지만 나는 보았다. 할아버지의 필체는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적탄이 쏟아지는 절벽 아래 나는 고립되었다. 그때 한 한국군 일병이 밧줄 하나를 허리에 묶고 절벽을 내려왔다. 그는 자신의 방탄조끼를 벗어 나에게 입혀주며 웃었다. 살아야 한다고. 우리가 당신을 지킨다고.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밤이 되자 그들은 하나뿐인 담요를 찢어 우리에게 덮어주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조용히 노래를 불렀다. 그들은 잃을 것이 아무것도 없었지만 마지막 남은 바다만은 지키려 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 두 번이나 굵게 밑줄이 그어진 문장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미군이 쓰러지면 우리도 쓰러진다. 그러니 우리가 먼저 죽어서라도 그들을 살린다. 이것이 우리의 동맹이다. 주머니 속 나침반이 불덩이처럼 뜨겁게 느껴졌습니다. 할아버지가 살아남은 건 운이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이름 모를 한국군 병사가 자신의 목숨과 맞바꿔 할아버지를, 그리고 미국의 미래를 지켜낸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이 나라를 얼마나 오만하게 바라봤는지 뼈저리게 후회했습니다. 결국 일본 내부에서 균열이 터졌습니다. 레이더실 하사관의 센서 데이터 불일치, 보고가 상부에 의해 묵살당했다는 메모가 발견된 것입니다. 제 분석이 맞았습니다. 완벽해 보이던 그들의 체제는 양심을 억누른 거짓 위에 서 있었습니다. 도쿄는 혼란에 빠졌고 강경파와 신중파가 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김 국장은 모니터를 보며 말했습니다. 진실은 처음엔 미세하지만 끝엔 구조를 바꿉니다. 제가 찾아낸 그 작은 균열이 거대한 댐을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생중계 화면 속 일본의 원로 제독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정부가 준비해준 원고를 조용히 접었습니다.
이 문장은 제 입이 아니라 제 양심으로 써야겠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그가 품에서 꺼낸 것은 노란색으로 바랜 낡은 수첩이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천구백칠십 년 소위 임관 시절 독도 인근을 항해하며 직접 쓴 항해 일지입니다. 그는 낡은 종이를 펴보였습니다. 카메라 줌이 당겨졌고 그곳에는 선명한 일본어 필체로 적혀 있었습니다. 독도 접근 불가, 한국 관할 해역임. 우리는 그때도 알고 있었습니다. 거짓말을 한 건 지도가 아니라 우리였습니다. 회의장의 통역기가 한 단어씩 늦게 따라가는 동안 누구도 숨을 크게 쉬지 못했습니다. 제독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군인의 명예는 영토가 아니라 진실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한국. 상대가 무릎 꿇고 고백하는 순간에도 한국은 환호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차분히 받아들일 뿐 승자의 여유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보고서의 제목을 고쳤습니다. 침묵의 칠십이 시간 기록이 이긴 날. 다음 날 아침, 전 세계 헤드라인은 신뢰와 기록으로 도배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의 성명은 놀라울 만큼 짧고 건조했습니다. 지역의 평화와 협력을 위해 변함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승리 선언도 비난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한국 시장엔 신뢰 자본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일본 어업계는 한국 데이터 단절로 삼십억 달러의 손실을 입을 뻔했지만 한국의 자비로 구사일생했습니다. 도쿄는 과오를 인정하고 수습에 들어갔습니다. 김 국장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평화는 긴 문장보다 긴 책임에서 옵니다. 저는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적어 내려갔습니다. 침묵은 전략일 때 가장 크게 들린다. 소란스러운 승리보다 침묵 속의 책임이 더 강력함을 이겼을 때 더 조용한 나라의 품격을 저는 확실히 보았습니다. 한국은 비공개 채널로 일본 측에 어민 보호와 재난 대비를 위한 데이터 재개를 제안했습니다. 국민을 먼저 생각한다는 그 문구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응징의 유혹을 뿌리치고 안전을 선택한 결정, 군사, 행정, 민생을 잇는 그들의 통합된 전략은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김 국장은 짐을 챙기는 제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제 독도로 가보시죠. 저는 그의 손을 맞잡으며 생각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곳에서 무엇을 보았기에 목숨을 걸고 지키려 하셨을까? 이성이 감정보다 앞서는 위대한 국가 운영을 확인한 저는 이제 할아버지의 시선이 머물렀던 그곳으로 떠납니다. 헬기가 독도 상공에 들어서자 거친 파도가 창을 때렸습니다. 헬기에서 내려 마신 공기는 차갑고 짰습니다. 섬을 지키는 장병들은 과장도 과시도 없는 느리고 절도 있는 경례를 올렸습니다. 기념비 앞에 선 저는 할아버지의 이름 석자를 확인하고 손끝을 떨었습니다. 칠십 년 전 이곳에서 피 흘리며 제 할아버지를 구했던 그들의 흔적이 선명했습니다. 그 옆에는 한국군 부대에서 늘 보아오던 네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절대 잊지 않는다. 가슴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미국조차 잊어버린 낡은 전쟁의 참전 용사를 이 작은 섬나라는 단 한 명도 빠짐없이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한 하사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한국 땅을 위해 피를 흘리신 분은 저희 영웅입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저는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차가운 돌 위에 손을 얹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슬픔이 아니라 압도적인 감사함이었습니다. 김 국장은 제게 작은 등대 일지 사본을 건넸습니다. 칠십 년 동안 이 바다를 비춰온 불빛의 기록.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 나라의 침묵은 겁이 아니라 준비된 칼날이었고, 그들의 기록은 뚫리지 않는 방패였으며, 그들의 기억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었다. 대결은 끝났지만 기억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타국의 희생까지 영원히 기억하는 나라, 대한민국. 이곳 독도의 파도 소리는 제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가슴속에 남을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매일매일 감동풀 충전과 함께하세요.